안녕. 이제 말해도 됩니까? 알레스터라고 합니다. 이렇게 만나서 얼마나 기쁜지. 갑작스레 찾아와서 죄송합니다만 당신이 뉴스에서 벌인 일이 꽤나 흥미로워서 말이죠. 어찌나 웃기던지. 이렇게 웃어본 건 주식시장 붕괴 이후로 처음이겠네요. 아마 1929년. <laughs> 고아들이 어찌나 많은. 하하, 제가 여기 있는 사람들을 해치려 했다면 진작에 끝났겠죠. 농담! 저는 그저 도우러 온 겁니다. 도우러요! <laughs> 아, 이거 켜져 있는 거 많아요? 마이크 테스트. 켜져 있으니까 작작하지. 여러분들의 어리석은 그 계획 말입니다. 이 호텔의 운영을 제가 도와드리고 싶군요. 하하, 이유라니요. 그냥 미친 듯이 지루해서죠. 지난 수십 년간 저는 영감을 찾아 헤맸지만 새로운 영감이 없어서 머리가 안 돌아가더군요. 슬프게도. 그런데 제 앞에 새로운 영감이 나타났지 뭡니까? <laughs> 거기가 포인트입니다. 진정성! 날 것의 무대! 결국 세상도 하나의 무대일 뿐이고 그 무대라는 것은 흥미로워야 하는 법이니까요. <laughs> 그럴 리가요. 또 웃게 만드시네. 구원이요? 그런 게 가능할 리가요. 안 되죠. 이미 지옥까지 떨어진 죄인들이 무슨 기회입니까? 기회는 살아있을 때 잡아야 했고 여기서는 이미 늦은 거라고요. 이미 늦은 건 어쩔 수 없죠. 앞으로의 영감을 위한 저의 투자인 겁니다.